야자 타임 1분간 어때?
맞아요.
정답.
정답. 정답. 자, 1분간 이제 해야 돼요.
하는 거예요.
1분간 야자 타임 좋아.
난 못하겠다.
제일 형이 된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재미없. 서봐 똑바로. 아니 자리 이쪽으로 가도 돼. 아니 근데 맨날 왜 두 명만 끝에 서냐고. 가운데 가운데. 예. 그래 우리 성훈이 둘째 일로 와.
힘들지 않아요?
말이 많다. 어딜 지금 형님께서 말씀하시는데. 그리고 요즘 햄버거 양이 좀 한 개씩 좀 준다 요즘.
형님 10 7,000원.
7,000원 알고 있는데요. 네. 내일 같이 또 먹자. 네. 성훈이 좋아? 성훈이 좋아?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